안녕하세요, 양컴의 양실장입니다. 자, 오늘은 조금 특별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씨피유 뚜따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IHS 튜닝이라고 하죠. Heat spreader를 열어서 기존의 thermal compound를 제거하고 Liquid Pro라는 thermal을 재도포하는 열 전도율이 굉장히 높은 Liquid Pro thermal을 도포해서 overclock 환경에서 극강의 성능을 낼 수 있도록 튜닝하는 IHS 뚜따 튜닝을 진행을 할 건데요. 자, 오늘 준비된 프로세서는 인텔 커피레이크 아이 파이브 팔천육백 케이 모델입니다. 새로 나온 씨피유인 만큼 제가 뚜따를 해서 안에 thermal이 soldering 방식인지 혹은 thermal compound 도포 방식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미리 말씀드리지만 인텔에서는 heat spreader를 제거한 뒤에는 어떠한 에이에스도 보증하지 않으니 이 부분에 있어서 신중하게 결정을 하시고요. 그리고 절대 전문가가 아닌 이상 뚜따를 진행하지 마십시오. 뚜껑을 열다 망가지면 그 어떤 부분도 보상받으실 수 없습니다. 참고로 저희 양컴은 뚜따를 많이 진행을 했고요. 뚜따 하는 방식은 저희 양컴에서 하는 방식 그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뚜따 kit도 있고 뭐 이것저것 안정된 kit들이 많이 있는데 저는 항상 이 방식으로 사용해 왔고 이 방식으로 뚜따를 진행했을 때 단 영 점 일 퍼센트도 불량률이 발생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참고해 주셔서 봐주셨으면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뚜따 진행에 앞서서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 보여드릴 텐데요. 일단 씨피유가 당연히 필요하겠죠. 그리고 휘발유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엠엑스 포 thermal이 있고요. 그리고 Liquid Pro가 있고요. 나머지는 그냥 공구들, 필요한 공구들입니다. 자, 그러면 씨피유 뚜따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피씨비 손상을 막기 위해서 이렇게 안경 덮개를 이렇게 덮어주고요. 그리고 씨피유를 고정을 합니다. 이거 잘 고정해야 돼요. 튀어나갈 수도 있습니다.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 튀어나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꼭 정말 진짜 처음 하시는 분들이라면 권장하지 않으니까 하지 마세요. 괜히 막 도전한다고 막 했다가 모든 에이에스 날리고 비싼 삼사십만 원짜리 씨피유 날릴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어느 정도 고정이 되면 예전에 장비를 못 갖고 와가지고 집에 있는 장비로 진행을 할게요. 이렇게 힘을 주게 되는데 일정한 힘을 줬으면 약간 실리콘을 녹이기 위해서 원래 heating gun으로 작업을 하는데 제가 오늘은 집이기 때문에 드라이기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어느 정도 열이 가해졌다 싶으면 이제 힘을 줘서 얘를 열면 되는데요. 자, 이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전문가가 아닌 이상 따라하지 마세요.
이렇게 씨피유를 열어주게 됩니다. 빵! 자, 이렇게 씨피유 뚜껑을 열었습니다. 일반 이렇게 범용 프로세서 같은 경우는 이렇게 뚜따기가 웬만하게 숙련이 되셨다면은 굉장히 쉽습니다. 하지만 전문가가 아닌 일반인이 이런 씨피유를 할 때 코어 부분에 일정한 힘이라도 가해지거나 혹은 뒤틀리게 되면은 코어가 손상이 돼서 아예 작동을 하지 않아요. 그리고 범용 프로세서는 상관이 없는데 하이엔드 데스크탑 시리즈 같은 경우는 이 코어 주변에 capacitor들이 굉장히 많이 박혀 있습니다. 이 capacitor들이 하나라도 손상이 되게 될 때는 씨피유가 정상적으로 동작하지 않고 제 기능을 발휘할 수 없으니까 무조건 손상이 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씨피유 뚜따는 절대 제조사에서도 권장하지 않고 저도 권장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기 때문에 이렇게 진행을 하는 거니까 이 부분 꼭 절대 숙련자가 아니라면 뚜따를 진행하지 마십시오. 자, 이렇게 씨피유 뚜껑을 열었으면 기존 써멀이랑 청소를 해줘야 됩니다. 자, 보시면 지금 역시나 아니나 다를까, 근데 이게 당연한 게 맞긴 한데요. 써멀이 도포가 되어 있죠. 이제 써멀을 지워줘야 되는데요. 써멀을 지우기 위해서는 알코올솜이나 휘발유로 휘발유 닦아주면 되는데요. 그냥 간단해요. 그냥 닦으면 됩니다. 그냥 단 이제 일정 힘이 너무 들어가거나 하게 되면은 코어에 손상이 갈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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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 다루듯이 굉장히 민감하게 이렇게 문질러 줘야 되니까 조심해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닦아주고 깨끗하게 코어를 청소를 해줍니다. 자, 그리고 이 주변에 있는 기존 실리콘들도 제거를 해야 됩니다. 이걸 제거를 할 때는 거의 대부분 휘발유를 사용을 하는데요. 화기엄금, 주변에 불에 타는 물건이 있는지 없는지 잘 살펴본 뒤에 진행을 합니다. 이렇게 휘발유를 한번 싹 뿌려주면 얘가 녹아요. 그러면 이렇게 살살 리무버 같은 걸로 살살살살살 절대 피씨비에 손상이 가지 않도록 정말 살살살살살 문질러 줍니다. 그리고 이것도 굉장히 민-, 피씨비가 민감하기 때문에 리무버도 굉장히 부드러운 걸 사용하셔야 돼요. 저는 신용카드 같은 걸 사용하고 있는데 써멀 그리스 도포할 때 쓰는 건데 이걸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한쪽 면이 제거가 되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코어와 피씨비가 손상이 되지 않도록 작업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휘발유는 아시다시피 알아서 날아가기 때문에 크게 어디에 묻어도 상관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알코올솜으로 다시 한번 문질러주면 되니까. 저도 뚜따 수도 없이 많이 진행을 했지만 할 때마다 긴장돼요. 아이 나인 출시되고 아이 나인 뚜따를 해서 손님께 출고가 되었는데 아이 나인 뚜따 할 때 정말 손 떨렸어요. 진짜 엄청나게 손 떨려서 무서웠어요.
자, 이렇게 피씨비에 기스 없이 이렇게 깔끔하게 제거를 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깔끔하게 다 제거를 했죠. 자, 이렇게 깔끔하게, 아주 깔끔하게 제거가 되었죠. 그러면 heat spreader도 깨끗하게 청소를 해주는데요. 휘발유를 사용하면 굉장히 깔끔하고 빠르게 제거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씨피유, 피씨비와 코어 그리고 heat spreader를 제거하고 깔끔하게 청소까지 진행을 했습니다. 자, 그럼 이 다음에 어떻게 해야 되냐? 이 부분에서 굉장히 많이 나뉩니다. 이걸 다시 접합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냥 그대로 냅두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거는 뭐 씨피유 쿨러가 장착된 이상 크게 상관없는 부분이니까 움직일 일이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은 자유입니다. 개인의 자유고요. 그리고 어떠한 정답도 사실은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작업을 하냐면요. 자, 제가 성능 테스트 이 편을 진행한다고 했죠. 자, 기존에 리뷰를 했던 에이수스 알오지 스트릭스 제트 삼칠공 에프 게이밍 마더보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보드에 씨피유를 넣을 건데요. 써멀을 도포하고 넣으시는 분들도 있고 그냥 넣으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일단 집이니까 그냥 넣겠습니다. 제 장비가 없어서 집이니까 그냥 넣을게요. 일단 씨피유 피씨비를 메인보드에 장착을 하고요. 자, 메인보드에 장착하게 되면 이렇게 별로 흔들릴 일이 없어요. 자, 이제 그 다음엔 리퀴드 프로를 도포합니다. 자, 이거 잘못 바르면 문제 생길 수도 있습니다. 잘못 바르면 쇼트가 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코어에만 집중적으로 발라줘야 돼요. 이거 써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거 손에 묻거나 옷에 묻으면 답 없습니다. 안 지워져요. 조심하세요. 이게 굉장히 비싼데 이거 하나 이만 원 얼마인가? 그럴 거예요. 지금 굉장히 진짜 비쌉니다. 말도 안 되게. 자, 여기서 이제 코어 부분에만 집중적으로 이렇게 문질러서 코어 부분에만 잘 펴줘야 돼요. 안 그러면 쇼트 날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자, 이렇게 됐고, 그 다음엔 heat spreader를 올려줍니다. 이렇게 heat spreader를 기존 모양에 맞게 잘 올려줍니다. 그리고 heat spreader에도 이 리퀴드 프로를 도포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런데 이건 솔직히 개인의 자유예요. 저는 약간 코어 부분에 물방울 지게 도포를 해요. 물방울 지게 도포를 해서 굳이 heat spreader에 바르지 않아도 heat spreader를 덮었을 때 탁 밀착감 있게 나올 수 있게 저는 그렇게 작업을 합니다. 괜히 heat spreader의 위치도 잘 모르는데, 코어 맞닿는 부분의 위치도 잘 모르는데 발랐다가 쇼트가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그 부분에 도포를 하지 않고요. 자, 이렇게 잘 heat spreader를 눌러준 다음에 이렇게 클립으로 고정해주면 흔들리지 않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휘발유. 이렇게 도포를 해주면 끝이에요. 그리고 나서 엠엑스 포 thermal, 고급 thermal compound를 heat spreader 위에 도포를 해주는데요. 이거는 뭐 제 영상에서 많이 보셨겠지만 따로 설명은 드리지 않겠습니다. 얇게, 최대한 얇게 골고루 펴발라 주는 게 중요한데요. 짠! 이렇게 인텔 커피레이크 아이 파이브 팔천육백 케이 씨피유 뚜따 작업이 모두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제가 뚜따하는 방식이 정답은 아니에요. 어디에도 정답은 없으니까 딱히 정해진 정답은 정말 없습니다. 어쨌든 제가 쓰는 방식은 이 방식이고, 수년간 이 방식으로 씨피유 뚜따를 진행을 하고 시스템이 출고되었을 때 불량률이 영 퍼센트예요. 불량률이 한 번도 발생하지 않았으니까 저는 이 방식을 사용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이렇게 뚜따된 프로세서는 기존의 메인보드 리뷰에서 보셨겠지만 에이수스 알오지 스트릭스 제트 삼칠공 에프 게이밍 마더보드 이 편에서 마더보드와 함께 이 편 성능 테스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씨피유 뚜따가 된 프로세서의 성능을 오버클럭을 적용해서 어느 정도의 성능과 어느 정도의 발열을 보이는지 테스트를 이 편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씨피유 뚜따 제조사에서 절대 권장하지 않습니다. IHS 튜닝 씨피유 뚜따 같은 경우는 하드코어 gaming 유저들, 점수놀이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주로 하시는 작업이에요. 일반적인 환경에서 뚜따를 진행을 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고요. 그리고 뚜따를 진행했을 때 제조사가 보증하는 모든 warranty는 싹 날아가게 되니까 이 부분은 꼭 참고로 하시고요. 그래도 나는 뚜따를 해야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꼭 전문 업체에 맡기셔서 진행을 하시는 것을 권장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IHS 튜닝 CPU 뚜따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양컴의 양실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